아, 마작하다 와가지고 루트 헷갈려.
모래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텐.
마작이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피하죠. 돈, 호텔 서비스는 돈
진짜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처음 봤어. 중독성이 제가 했던 그 어떤 게임보다 심한 것 같아요.
흥정도 해볼 만한 상품입니다.
아, 물론 가장 재밌는 인터넷 게임은 이터널 리턴이죠.
호
보드 게임 중에선이라는 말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blessing도 있고 좀 귀찮네요. 아니, Q도 있고 이거? 이거 할 수 있나?
뭘 봐? 언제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매혹이 터지기 전에 원콤. 음, 궁각을 주면 안 됐죠.
싫다기보단
펠릭스 안 하세요. 제가 펠릭스를 좋았을 때 열심히 하긴 했지만 너무 너프를 많이 먹고 좀 다른 캐릭터가 돼버린 것 같아서 지금 평타도 스증도 둘 다 힘들지 않나요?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
도망쳐 보시죠.
그래도
좋은 거래.
잡았죠? 컷! 평타 한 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이건 좀 위험했는데? <laughs> 마하라자 이속 때문에 잡았다.
변화가 있지만
마하라자가 사기인 이유.
사람들이
꿈에서 운석을 본 것 같았다고? 아닐 겁니다. 아닌가? 두 명이나 이게 혼자만 하, 착각하면은 그럴 수 있는데? 두 명이 착각한 거면 맞을 듯? 아유, 그럴 리가 없죠. 그렇죠. 우리 시청자분들 눈매가 좋네요. 모았다. 빨리 먹고 뺄게요.
좋은 거래입니다. 흔적을 지워야겠습니다.
아, 이거 쓰면 안 됐는데. 아니, 이거 쓰면 <laughs>
학생보다는 학부모 쪽에 이 일이 쉽군요.
제가 덧 가는 거 어떻게 지우지? 아, 바본가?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
이렇게 되면 유리해지죠? 아무나? 잡았다.
전문이니까 잘 될 겁니다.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까비? 이거까지 안 되나? 감카 하나 더 있어서 도망갈 것 같긴 한데.
금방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까비? 마작을 하고 와서 그런 걸 거야? 마작을 하고 왔더니 좀 온화해졌나봐. 빨리 먹, 먹죠?
필요한 휴상이었습니다.
이거는 먹으면 안 될 듯? 아델라 시체는 그래도 먹을 수 있으니까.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아델라 어디서 죽었? 네, 있구나.
산 사람은 살아야죠. 안 그렇습니까?
미스릴 갑옷? 미스릴 갑옷 쓰죠? 이거 위클라인 먹었으니까 딜은 충분해. 그리고 나타푼을 잡아야 되는.
油断したね。
오야, 위험했다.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강화키고 한 번 더 하자.
포즈 잡아봐.
아씨, 좀 그렇다. 잡았다.
여기까지입니다.
어? 응, 잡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누군가가 연쇄 처치
딜이 그냥 견딜 수가 없네요.
영업하기 좋은 곳이었겠습니다. 포즈 잡아봐. 잘 될 겁니다. 증명사진 좋은 거래입니다.
아유, 이러시면 죽으셔야죠. 어, 이거 왜 맞지?
받아주세요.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이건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증명사진 찍은 거야.
잡았네요, 이거는.
좋은 거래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가, 얘가 가져가는 것 같은데? 잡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폭래침까지.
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폭래침!
데 가야죠.
폭래침은 사기거든. 아니, 잠깐만. 왜 혈액팩이 없지?
인기척이 난 것 같은데 말이군.
와, 감각 깔려있는 거 봐요. 와, 진짜 이게 나타포는 암살을 하라고 고안된 실험체구나. 이거를, 이런 걸 보면 애초부터 설계가 그렇게 돼 있나 싶네요.
저런
이건 쿤달라라도 만들죠?
맹이도 쓸모가 많을 겁니다.
쿤달라도 좋을 듯? 비록 평슈치지만 의념이 있기 때문에 한번 써봅시다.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잡았네요. 아, 어.
좋은 거래입니다. 숨어볼까?
못, 못해서 놓치나? 아니, 너무 빠른 거 아님? 양심적으로?
잠입 시작합니다. 털고 나가죠. 잘 될 겁니다.
어, 뭐.
숨어볼까?
안 되나?
급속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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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초만 남았어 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아, 청구랑 겹치는 그래도 좋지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음, 학창 시절이라
않을까요? 솔직히 이거 이거 쿤달라 없었으면 죽었습니다.
헤맬 건 없었죠.
왜냐면은 쿤달라 이속 때문에 잡은 거거든요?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잘, 잘 썼음. 일단 좀 쓰고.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잘 될 겁니다.
폭래침입니다, 거기. 컷! 이라고 했는데.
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수고하셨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지지.
여러분의 목숨은
아, 이게 마작을 하고 오니까 좀 온화해졌어. 마음도 그렇고 플레이도 그렇고 말투도 그렇고 온화해져 버렸어. 바로 일 등 해버렸네요. 캐리. <laughs> 아니, 마작이 왜 도박이에요? 돈 걸고만 안 하면 도박 아닙니다. 얘가 생나 먹었나? <laughs> 맞네.
나를 감싸는 힘이야.
한 번 더.
아니 그거 좀 기네. 죽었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생나 먹은 하트는 신이긴 함.
이걸로 어떤 이익을 볼 수 있을까요? 사적인 원하는 없습니다.
잡은 듯?
조심해. 폭발하니까.
뭐함 뭐함 뭐함. 그래도 잡은 듯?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방금 뭐지? 버그인가? 왜 갑자기 뒤로 가시지? 아, 이 타이밍에 셀린을 잡네?
실패하셨군요.
저 셀린은 좀 말, 말린 셀린 같은데 좋습니다.
사람들
운석 생나는 가지 말고 야동을 먹어보자.
이런 곳에선 돌멩이도 쓸모가 많을 겁니다.
아니면 한번 하이에나 볼까? 운석에 핑이 좀 뜨네요.
제법 쓸만해 보이는 별로 깔끔한 도...
괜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받아주세요.
컷, 컷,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기 스택 다 빠졌죠? 운이 없구나.
학교 밖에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도 있더군요.
아, 나 이래, 이래도 더 있네? 두 명이 죽었는데 아직도 더 있어? 띠어랑 쉬샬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궁 뜨면 할까요? 어, 싸우고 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집중! 잘 될 겁니다. 좋은 거래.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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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주면 들어갈게요. 그럼 님이 죽으세요.
좋은 거래.
죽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맞추셨으면 죽는 건 유키였을 텐데, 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걸 못 맞추시면 님이 죽여야죠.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 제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빼죠 일단.
실패하셨군요.
아, 일 일차 밤에 삼 킬? 뭐 운석 못 먹어도 개이득입니다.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그냥 궁, 이 타버리면 그냥 바로 킬.
많이 아프.
아, 쟤 뭐함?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이건 뭐, 뭔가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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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를 쓰던지.
호텔이라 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
아니, 뭔가요, 그거는? 어어어, 나도 이상해. 아무도 없나? 아니야, 이거 무조건 와요. 카밀로가 안 올 리가 없어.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카밀로 근데 못 이기는데? 열 번 정도 싸워봤는데 다 졌어요. 미갑 있으면 못 이기더라고. 청고 있어도 힘든데. 지금 청고가 없거든요? 아마 번화가나 공장 같은 데서 텔, 탈 준비하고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네요, 아니네요. 여기 유키랑 숲에서 진한 사랑을 나누고 있네요.
인생은 너무
이러면 할 수 있죠. 바바라 왔거든요? 그냥 째끼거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째껴도 될 듯?
맛있겠다.
째껴도 될 듯? 네네네, 나이스. 바바라는 알큐 쓰면은 지기 때문에 서플리 안 쓰죠. 경량화로 바꾸겠습니다.
있을까요?
천사의 고리 낄 때는 경량화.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겁나 세죠 그냥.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위클은 안 될 것 같은데? 아, 될 것 같기도 하고. 핑이 여기잖아 지금. 저기는 핑 왜 뜨는 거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난 먹자. 이제 얘네들은 왜 위클라인이 안 움직이나 버그 걸렸나 이러고 있을 거야. 버그가 아니라 제가 먹은 거거든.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분 어디 가신대요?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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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길 텔로 가진 않겠죠? 쫄보처럼?
잘 될 겁니다.
잡은 듯?
여기까지입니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오늘 좀 치명타가 잘 터지나?
특별할 건 없었죠.
왜 이렇게 세지? 뭐야, 마, 라스트 일 대일이야 벌써? 위클라인 있을 때 빠르게 잡죠?
편해지네요.
아마 카밀로도 전설상자로 올 것 같아. 이거 못 먹으면 진다는 마인드로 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겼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졌나? 키 맞을게요 그냥. 아닌가?
좋은
지나? 잘못하면 질 수도 있겠는데? 얘 그냥 거리 재고? 아, 빡센데? 위클 끼고 이 정도라고? 지금 공이 없긴 하거든요? 아, 아, 아. 아, 얘 좀 세네. 살라딘도 있어? 아, 좀 안 되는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야야야. 아, 이건, 이거는 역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와, 위클 있는데 질 줄은 상상도 못했네? <laughs> 저거 왜 이렇게 세냐? 까비. 그래도 잘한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 딱히 막 억울한 판은 아니네요, 이번 판. 잡았나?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음 카드 타이밍 좋았다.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실패하셨군요.
잡았나? 어, 더블 없습니다. 잡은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빠르냐, 이속. 이거, 이거 이속 안, 안 되나? 아, 안 된다.
뭘 만드는 공장이었는지 감이 안 잡히네요.
아. 까비, 더블유 알 박았으면 킬이었는데.
저런, 실패하셨군요. 산 사람은 살아야죠.
어? 이건 진짜 잡은 듯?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얘네 자꾸 왜 타이밍 이상하게 쓰냐?
안되나? 다음 Q 돌면 거리가 살짝 안되는데?
신앙을 갖기에 인생은 너무
더블유큐를 해야겠다. 더블유이큐? 잡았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이걸 잡네. 나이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진짜 겨우겨우겨우겨우겨우 쫓아가 잡았네. 봐봐, 이게 사기 무기들이라 그래. 캐서드 라시, 음? 마하라자. 이게 이속 증가가 개사기예요.
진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라상자? 님들 파랑상자 맛있는 줄 알았죠? 보라상자 이거 진짜 히트입니다. 미스를 겁나 잘 줘요.
외부 효과는 하늘에서 온다죠?
저는 안 주더라고요. 잘. 님들 보라상자에서 미, 제일 좋은 게 미스릴이잖아. 어? 대환단, 피쉬앤칩스보다도 제일 맛있는 거. 이건 보라상자가 뭉쳐있죠? 이거 하나쯤은 미스릴이다.
주식도 상자도 열어봐야 알죠.
일단 이건 아니고.
차, 아니, 커피 한 잔이면 좋겠어요.
그럼 이거라는 소리잖아. <laughs> 아씨, 아니 맛있긴 한데. 아, 미스릴이 미스릴이 다르져 버렸네. 미스릴. 아, 그렇지. <laughs> 이거 한 판, 하나, 한 판에 하나 정도는 나온다니까.
이런 게 꽤 손해봤습니다.
까고 다니면. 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여기서 바로 쳐버리나? 오메가는 좀 세서 못 치거든요.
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왕.
좋은 거래입니다.
어디 가세요?
볼까요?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희생이었습니다.
<laughs> 이게, 이게 미갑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슬슬 녹아버리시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더 잘 쓸
그러니까 이거 미갑을 너프해야 된다는 게 방금 보이지 않았나요? 미갑을 간 카밀로랑 미갑을 안 간 카밀로는 헬스장 일 년 다닌 카밀로랑 헬스장 안 간 카밀로급이야.
없는
아니 미갑 하나로 일 년 동안 헬스를 한 값어치를 얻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인기척이 난 것 같은데
어? 그럴 거면 헬스장 왜 다니냐고. 다 그냥 미갑 껴버리고 말지.
싫다기보단 드디어 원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무조건 올 거란 말이지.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반피까지만 까고 오면은 싸우자. 금고 시간 내가 더 많으려나? 그건 아니네. 난 이게 맞거든요. 이거 아슬아슬하죠? 어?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을 거야.
그야말로 엑시트네요. 잘 쓰겠습니다.
이긴 듯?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이건 나타폰이 좀 묘수를 뒀네요. 묘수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또
그야말로 엑시트네요.
어, 네네네네. <laughs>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네, 어제 어차피 근거 없어서 안 됨. 하지 말자. 안전하게 위클라인 먹으러 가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거 은거도 먹으면서.
잘 될 겁니다.
어, 이건 그냥 먹어버려.
<laughs> 야동이나 먹자. 어, 이게 속박에 걸려? 좀 억까 아닌가요?
장례식에 들어가는 비용도 만만치 않아요.
이거 피어, 회복해주면서.
잘
잡았나? 변이 들어가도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썼습니다. 캐릭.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
저 속박만 안 맞아주면 이거든요. 오늘 좀 확실히 어제랑 많이 느낌이 다른데? 너무 잘하는데? 너무 이 무리를 안 하고 딱 갈 때만 가고 뇌지컬이 좋아져 버렸다. 오늘 전적 완벽하잖아요. 일 등! 어? 이건 삭제하고요. 일 등, 이 등, 일 등. 어? 얘 템 왜 이럼?
선물 따위 맡겨.
어?
받아주세요.
님. 제가 맞고요. 잡은 듯? 콩 안 쓰나? 네, 네, 다음 밴 가시죠. 컷!
생존자가
오, 네네네네네. 아, 그 폭래침, 아우, 폭래침 있던데. 얘가 왜 템이 안 나왔나 보니까 폭래침을 만드느라 템이 안 나온 거였네요. 운석 알파 가지 말고 늑, 늑대랑 파란 상자 봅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난 병원 비어있고 양공장 비어있고 공장 비어있고 늑대 나오는 위치 있잖아요.
지정되었습니다.
외워놔야죠.
서민적인 곳이군요. 친숙하네요.
양공장, 병원, 공장. 그리고 파랑 상자 있으면 checking.
호재였으면 좋겠네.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있으래요? 와우! 와! <laughs> 아유! 마지막 판이라고 아주 그냥 시원시원하게 주시는 거 기쁘네요. 어,
평안한
음, 그냥 하시면 안 될까요?
광역전이
아, 네, 들어가시고요.
평안한
무조건 살았고.
좋은 거래입니다.
어, 알파 잡지 마시라니까요. <laughs> 운석, 운석도 왜 먹어요? <laughs> 운석, 운석 알파 왜 먹냐고.
원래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습니다.
둘 다 주는데. 아유, 이 버르장머리 없는 친구가.
사망했습니다.
좋은
컷.
좋은 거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 뭐, 궁 빠지셨는데 그렇게 대담하게 먹으셔도 되는 걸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생나 안 가면은 오메가를 셀린이 와버려서 못 먹거든요? 아, 이거는, 이건 안 되겠네요.
이라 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
생나 못 감. 바바라, 셀린, 자이르 얘네들 생나 다 오는데 심지어 얘도 오거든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글셜 때문에. 이건 그냥 곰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은.
원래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습니다.
아, 네네네.
잘 될 겁니다.
이거 이렇게 안 싸우면 되죠 그냥? 어, 용감하다 진짜. 보통 이렇게 과감하게 잘 안 들어오는데. 혹시 고수 셀리는 뭐 다르다 이건가? 어, 근데 생나 다 살아있다? 이거 싸우고 있는 게 아닐까요? 안 먹는 게 아니라?
저런, 실패하셨군요.
오히려 위험함 가면. 아닌가? 애들이 애들이 모사에 많은 걸 보니까 어? 안 먹는 거다. 뭐지? 나이스? 이러면 청구? 이러면 오메가 먹으면 안 되죠 절대. 오메가, 오메가 먹으면 안 돼요.
잃어버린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얘 무성 낮으니까 한번 노려볼까? 팔숙? 약간 운석 먹는데 시간을 많이 쓴 느낌이죠?
마침 목이 말랐어요.
나이트. 설마 이걸 읽었나?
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위클라인 먹히고 있는 것 같은데? 셀린이 위크를 먹을 마음이 없구나. 이거 바바라 아니면은 카밀로가 먹었다.
어딜 가든 부자는 있죠.
하... 자이르랑 셀린 여기 있었으니까.
반대도 그렇고요.
그래도 바바라가 먹어서 다행이다.
진짜 사람들이 뭘 하고 있어?
자이르 이거 원컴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동숙이고? 나도 원컴 낼 수 있지만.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가 좀 많이 세네요.
누군가가 연
사르륵 녹아버리셨네. 여기 셀린, 여기 바바라. 셀린 이만 피하면 이기거든요?
진짜 업무의 시작.
안녕.
장 마감입니다.
안녕.
잡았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바바라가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데? 텔을, 텔로 갈 거면 차라리 성당 텔이 가까워 보이네?
그야말로
<laughs> 성당, 성당 텔로 가죠? 미신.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오함은 안 가도 되고. 요 정도? 미각 가면 좋으려나?
원리는 관심 없지만 가치에는 관심이 있어.
근데 카밀로라 미각 가면 안 될 듯함. 이거 시야 좀 잘 먹어야겠네. 그래, 그래, 그래. 공만 빼고 싸워도 돼. 공 빼고 싸우면 좀 유리한 걸로 암. 어, 저 노래, 노래 끊기면 들어가면 되나?
잘 될 겁니다. 주실까요?
임시 안전지대 활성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바라니까 파추 미갑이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일단 공 빼면 유리해지거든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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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콩 컷. 이겼나, 이겼나, 이겼나? 궁 근데 금방 채우는 거 아니야?
하고 있을까요?
궁 겁나 금방 차는 거 아님 또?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육십사 초. 근데 궁 서로 빼면 이길 것 같은데? 아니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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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컷!
생존자가
와, 그냥 이겨 <laughs> 그냥 이겨버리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캐레! 레크를 빼서 그런가? 아니면 쇼이치가 개센 건가? <laughs> 나이스. 좋습니다. 근데 아, 확실히 이게 감을 잡고 나니까 너무 너무 점수가 쭉쭉 올라버리네. 나도 내 이 점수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 두렵다.